오늘은 한 편을 보면 멈출 수 없는 완결 일본 애니메이션 top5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청춘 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입니다. 도서관에서 갑자기 나타난 바니걸을 입은 선배를 보고 놀라지만 아무도 그녀를 보지 못하고 알고 보니 사춘기 증후군이라는 병으로 그걸 치유해나가는 옴니버스식 전개의 작품입니다. 두 번째는 약속의 네버랜드입니다. 특별한 고아원에서 지내는 아이들이 진실을 알게 되고 그곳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내용의 스릴러 작품입니다. 세 번째는 암살교실입니다. 지구를 파괴하겠다는 특수한 생명체를 없애기 위해 학생들로 반을 꾸려 수업을 받으며 암살의 기회를 노리는 내용으로 많은 교훈과 탄탄한 구성으로 사랑받는 작품입니다. 네 번째는 리라이프입니다. 취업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27살의 청년에게 연구원이라는 사람이 찾아와 고등학생으로 돌아가 1년을 보내면 취업을 시켜준다는 파격 조건에 몸만 고등학생으로 돌아가는 이야기의 작품입니다. 다섯 번째는 슈타인즈 게이트입니다. 자칭 mad scientist라는 남자가 우연히 타임머신을 발명하게 되고 그로 인해 여러 시간들이 복잡하게 얽혀 미래를 바꾸기 위한 time loop 작품입니다. 명작으로만 모아 한번 보면 엔딩을 봐야 직성이 풀리는 작품들이니 주의하세요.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